이번에는 평면도형에서의 활용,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기를 배울 건데, 어, 여기 좌표에서 X축과 Y축이 있어요. 그지? 그러면 이 원점이야. 원점에서 요 P까지의 거리, 이걸 구할 건데, 지금 원점은 몇 콤마 몇이죠? 영 콤마 영이란 말이야. 그리고 P의 좌표가, 요 X의 좌표가 엑스원이고 Y의 좌표가 와이원이야. 그지? 그래서 음, P의 좌표는 엑스원, 와이원이야. 그지? 이 두 점 사이를 요 길이를 구하고 싶단 말이야. 그러면 요 길이는 엑스원이 되는 거고, 그지? 요 길이는 와이원이 되지. 그래서 오피 제곱은 오피의 제곱은 엑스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원의 제곱이지. 그래서 오피의 길이는 여기다가 루트를 씌운 엑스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원의 제곱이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니? 두 번째로는 두 번째는 한 점, 그죠? 두 점이죠. 요 P하고 Q 사이에 요 길이를 구하고 싶단 말이야. 그래서 P의 P의 좌표는 엑스원, 와이원. 그 다음에 Q의 좌표는 엑스투, 와이투. 그래서 요 두 점 사이의 구, 피큐의 길이를 구하고 싶단 말이야. 그래서 피큐의 제곱은, 그지? 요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엑스투에서 엑스원만큼 뺀 거죠. 그래서 엑스투 마이너스 엑스원의 제곱이 되겠지. 요 길이는 요 와이투에서 와이투에서 와이원만큼 뺀 거의 제곱의 합과 같죠. 누가? 피큐의 제곱이. 그래서 피큐의 길이는 일단 루트만 씌우면 되겠죠. 그래서 엑스투 마이너스 엑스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투 마이너스 와이원의 제곱과 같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세 번째는 평면에서의 최단거리인데, 우리가 요 어, A, P, A에서 P 다시 있지. P 다시에 이거 최소값을 구하고 싶어. 그러니까 최단거리지. 그러면 이거는 한, 어, 두 점이 있는데 A나 B 중에 대칭 이동을 시키는 거야. 반대로. 그러면 요, 요, 요 아래에 있는 점이 B 다시가 됐지. 그래서 요거에 A, 에이피하고 B 다시하고 누구? P 다시 B의 최소값은 최단 거리는 누구하고 같다? A, B 대칭 이동시킨 A, B 다시의 길이, 이 직선 길이가 이 직선 길이가 무슨 거리? 최단 거리라는 걸 알 수가 있어.